저와 여러분이 아, 참 고린도후서를 묵상하고 있는데 우리 어저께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을 보니까 아, 참 이렇게 고백하죠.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사실 고린도후서 우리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을 읽어보면서 참 바울이 처한 상황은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선언할 수 있는가? 참 온갖 이렇게 오해 가운데 특별히 자기가 참 목숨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참 세워놓은 개척한 그 교회 공동체로부터조차도 오해를 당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선교를 하고 있는데 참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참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선교를 하고 있으면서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참 사도의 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 고린도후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아, 바울이 참 또 바울과 함께 선교한, 선교하는 선교팀이 낙심하지 않는 이유들이 쭉 나와 있죠. 뭐 사람마다 그들이 낙심하지 않았던 이유를 다르게 찾을 수 있겠지만 저는 고린도후서 일 장부터 사 장 사이에서 사도 바울이 그리고 그 참 선교팀이 낙심하지 않았던 이유를 저는 다섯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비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냥 하나님의 자비가 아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자비라고 이야기를 하죠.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아, 참 그 크신 자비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감격이 바울에게, 그들에게 생생하게 살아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낙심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바울은 참 모세의 직분도 그렇게 영광스럽다고, 일시적인 직분도 영광스럽다고 하는데 나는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받은 복음을 전하는 이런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은 것, 그것에 대한 그 자부심과 아, 참 그것에 대한 감사가 그에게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또 바울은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떳떳했다는 것을 주장하고 있죠. 다른 사람들과 달, 달리 참 언제나 하나님 앞에 투명한 삶을 살았던 것. 지금은 좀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될 때에 참 그 모든 오해가 다 풀려지게 될 것이고 내가 여러분들의 자랑이 될 것이다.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고난을 참 때문에 주저앉지 않고 낙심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참 마귀가 역사하고 있다는 것, 그걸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참 복음이 막히고 또 공동체 가운데에 참 우리 형제 자매들 뒤에서 형제 자매들 그들이 아니라 그 뒤에서 역사하고 있는 사탄 마귀의 역사를 생생하게 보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 때문에 낙망하고 절망하지 않고 영적인 싸움을 싸울 수 있었던 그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있을 수 없다는 것. 십자가를 통과한 난 뒤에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 지금 현재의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미래에 하나님 앞에서 누리게 될 그 영광을 바라보는 것. 그래서 우리의 그 사람은 날로 후패해져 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잠깐 받는 이 고난에 경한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받게 될 영광에 중한 것에 비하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참 선언하고 선포하면서 나아가는 바울의 모습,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묵상하면서 그것을 보아왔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아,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은요. 그런데 이 바울의 모든 참 낙심하지 않는 이유가 다 참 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천국의 그 소망, 그것과 다 연관되어 있다는 것, 그것을 저와 여러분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는 바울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천국의 소망을 더 구체적으로, 그 부활의 소망을 더 생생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설명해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제가 장례식 <laughs> 때마다 이 말씀을 함께 또 살펴보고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여기만 보면 아, 이 세상이 무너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 텐데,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오 장을 쭉 읽어 나가 보면 아, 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내가 입고 있는 육신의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쭉 내려가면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나는 참 육신을 떠나 내가 죽게 될 텐데, 내가 죽게 되는 것은 내가 평생 사용하던 내 육체, 그것이 내 육신의 장막집이고 그것이 무너지게 되고 내가 그것을 벗을 날이 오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때 내가 몸이 없는 벌거벗은 영혼으로 이렇게 참 존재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신령한 몸, 하늘에 있는 영원한 몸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덧입혀 주실 것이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선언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 시대 상황 속에서 이게 사람이 죽으면 벌거벗은 영혼으로 구천을 떠돈다는, 우리나라에만 구천을 떠돈다는 생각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고린도 지역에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구천을 떠돌 영혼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신령한 몸으로 다시 입혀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상속하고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 그래서 이 장막집, 육신의 장막집 안에서 지금은 탄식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요? 바울의 이 탄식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 매맞고 얼마나 아파요. 배고프고 춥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별하고 참, 그리고 뭐 이렇게 고문을 당할 때는 우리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죠? 그래서 그 속에 내가 육신이 약해서 참 내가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하다, 그런 탄식을 하는 것처럼 그런 탄식 가운데 육신의 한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우리가 이 장막을 벗을지라도 벗은 몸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육체 안에서 뭐 이렇게 탄식하고 있는, 아, 그렇지만 우리는 아, 참 예수님의 부활하신 몸과 같은 신령한 몸을 입게 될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오 절입니다. 이런 일 정말로 일어나는 일인가요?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런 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고 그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성령님이 보증이라는 말씀이 계속 나오잖아요. 여러분, 이 보증이라는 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을 내가 쉽게 붙잡을 수 없는 것을 확실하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보증 아니에요? 이게 고린도 교회는요, 성령님의 역사가 굉장히 생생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가 아주 구체적으로 눈에 보이는 그런 교회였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고 선포할 때에 악령이 쫓겨나가고, 예를 들면 막 구체적인 성령님의 역사가 있었거든요. 방언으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공동체 가운데 예언의 은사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이게 성령의 역사가 굉장히 구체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봐라, 이 성령의 역사를 봐라. 이 성령의 역사가 보증이다. 지금 이 성령의 역사를 보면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지 않고 잘 이렇게 알 수가 없지만, 뭐 때로는 정말 그런 일이 있을까 싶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난 뒤에 부활하신 주님의 몸을 입고 영원한 천국에서 살게 되는 게 너무나도 명백하지 않냐, 이렇게 지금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저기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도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어, 저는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했으니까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는 거니까 저는 성령을 받은 게 맞아요. 물론 그것도 좋은 대답인데요. 그런 대답을 요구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까? 성령님이 오셨다는 구체적인 증거와 사인이 있었습니까? 이거 물어보는 거거든요. 혹시 우리 식구들 가운데 나는 물론 알겠다, 성경 말씀이 아 참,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 성령님께서 내 안에 오신다는 거, 내 성령 받은 사람인 거 알겠는데, 근데 나한테는 구체적인 증거가, 물론 내 삶이 조금 조금 변해가고 있으니까 틀림없이 성령이 계실 텐데, 그것 말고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어볼 때, 아, 예, 내가 받았죠. 확실하게. 나에게는 성령이 함께 하시는 역사와 증거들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 말씀처럼요. 좀 기대해도 되지 않겠어요? 저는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이 보증다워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더 생생하기를 우리 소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천이십이 년 성령 오순절 성령의 역사 속으로 우리 한 달 동안 뭐 특별히 기도하면서 지나갔잖아요. 아예 한 번 하고 지나가나 보다. 택도 없는 말씀입니다. 한 번 하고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 성령님의 역사가 있기는 있지만 이보다 훨씬 더 보편적이어야 돼요. 이보다, 이보다 훨씬 더 생생해야 됩니다. 예, 성령님께서는 이게 기대가 없는 곳에서는 역사하지 않으시거든요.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서 능력을 행하실 수가 없었잖아요. 왜냐하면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 너무 잘 알아가지고 기대 자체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우리 다운 가족 여러분들, 우리가 함께 좀 기대하고 소망했으면 좋겠고요. 금년에도 우리 부활절 끝나고 난 뒤에 성령 강림절 되기 전에 이제 오십 일간인데 그 중에 특별히 한 달 성령 강림, 강림절을 우리 이렇게 딱 목표점으로 해가지고 또 한 달 우리가 오순절 성령님의 역사 속으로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도 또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또 가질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 년에도 할 겁니다. 이십오 년에도 할 거예요. 아, 맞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바로 우리의 보증이야. 이게 생생해질 때까지 약속하신 거니까 우리가 그렇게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마음이 든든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옆에 있는 게 생생하게 보증으로 계신 성령 때문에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육체로 살고 있는 동안에는 아, 주님과 떠나 살고 있는 그런 아, 과정 속에 있지만 우리는 지금 아, 천국의 소망이 산 소망이고 생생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눈에 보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모든 것은 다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성령님의 보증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음이 든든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차라리 빨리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멋있어요. 우리는 차라리 몸을 떠나서 이게 죽는다는 거거든요. 우리는 차라리 몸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야, 너무 달라도 너무 달라요. 지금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의 발걸음과 바울의 발걸음은 너무 달라요. 이렇게 왜 너무 다를까요? 왜냐하면요, 바울은 사명의 삶을 치열하게 살다 보니까 정말 힘들고 어렵거든요. 근데 대충 편하게 살고 있으면 오래 살고 싶어요. <laughs> 대충 편하게 살고 있으면. 그런데 치열하게 복음을 위해서 살고 있으면 야, 나 빨리 천국 갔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 자주 만나지는 못했는데요. 그래도 최영기 목사님 자주 이야기하시더라고요. 나는 그냥 빨리 천국 갔으면 좋겠다. 아, 그런 이야기. 우리 장모님도 자주 하시더라고요. 나는 그냥 빨리 천국 갔으면 좋겠다. 그죠? 주님과 함께 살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땅에 얼마나 오래 사느냐, 뭐 얼마나 빨리 천국에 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 주님 앞에 어차피 서게 될 텐데 우리가 몸 안에 머물러 있든지 몸을 떠나서 있든지 우리가 바라는 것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는 육신을 입고 사는 동안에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나는 살 것이고, 그리고 세상을 떠나서 주님 앞에 설 때에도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으로 이 세상을 떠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야 합니다. 모두. 그리하여 각 사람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laughs> 이게 어떤 사람한테는 굉장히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몸으로 사는 동안 한 일에 대해서 마땅한 보응을 받게 된다 이러니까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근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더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 앞에 회개할 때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뭐예요? 기억지도 않겠다. 기억지도 않겠다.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축복이에요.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은요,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 앞에 내가 회개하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고백하잖아요. 자백하잖아요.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기억조차 안 하세요. 아이, 제가 이전에 이런 잘못도 했고 저런 잘못도 했는데 네가 언제 그랬어? 그리고 거기에 대한 뭐 벌이 없는 거예요. 대신에 우리 주님께서 기억하는 거는요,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잘한 것밖에 기억을 안 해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사랑한 것밖에 기억을 안 해요. 사랑으로 하지 않은 모든 것들은 우리 주님께서 전부 꽝이라고 그랬거든요. 아무 의미가 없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백 년을 살았는데 주님 앞에 섰는데 육 개월밖에 없어. 육 개월밖에. 왜냐하면 구십구 년 육 개월은 자기만 위해서 살았거든. 사랑으로 산 적이 없거든요. 죄의 길을 걸었거든요. 하나님이 야, 너는 육 개월 살다 왔구나. 육 개월에 상을 주시겠죠. 어떤 사람은 오십 년을 살다 갔는데 사십 년의 상을 받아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백 년을 살아도 우리 주님 앞에는 일 년도 살지 않은 것 같은 인생이 있고, 오십 년을 살아도 사십 년을 살아도 우리 주님께는 오십 년, 사십 년을 풀로 살아낸 그런 사람도 있는 거죠. 아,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십 절 말씀, 저는 이 십 절 말씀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고 영접하고 내가 주님 앞에 하나님께 생각나게 하실 때마다 맞습니다 주님, 제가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게 회개잖아요. 그죠? 주님 보여주시면 예, 맞습니다. 나도 용서하기 힘든데 그런 나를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 기억조차 않으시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순종한 것, 물 한 그릇이라도 떠준 아, 그 헌신, 그 사랑, 아, 그것들 다 기억하시면서 상을 잃지 않게 해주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자, 다시 한번 사 장 일 절로, 일 절로 돌아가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좀 세상에서 사람들한테 왕따 좀 당하고, 세상에서 사람들한테 오해 좀 당하고, 뭐 좀 세상에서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좀 경제적으로 좀 피해를 입고, 내가 그것 때문에 사업상 좀 이렇게 뭐 직장에서 좀 이렇게 좀 손해를 좀 보고 좀 그렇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평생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말씀의 응답에 잠깐 기도하고 개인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이 참 복음의 그 신비를 보지 못하는 것 조금 더 이상한 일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인들 안에서 이 믿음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볼 수 없으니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어떻게 복음의 비밀을 깨닫고 알 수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제가 자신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 저는 자신이 없는 사람이지만 저를 통해서 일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저 같은 사람을 통해서도 복음의 비밀을 보여주고 나타내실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다운 공동체에는 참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 아, 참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타내고 보여주실 그런 공동체가 없을 때 우리 다운교회를 찾아주시고 우리 다운교회 식구들을 찾아주셔서 저희들을 통해서 아, 주님을 나타내 주시고 보여주시는 믿음의 비밀을 선포하시는 그와 같은 은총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다운교회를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표어가 되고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